안녕하세요. 보이후드의 김은준입니다. 오늘부터 물리학 1을 이제 동명고 학생들이랑 같이 진행할 건데, 속력은 단위 시간 동안의 이동거리, 속도는 단위 시간 동안 변위인데, 이제 저희가 이동거리랑 변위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니까 한번 이동거리랑 변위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 차이 때문에 속력과 속도가 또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대한민국 지도를 그려놨는데 여기가 서울이고 여기가 부산입니다. 이동거리는 실제로 어떤 물체가 이동한 거리, 말 그대로 이동거리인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한 340km, 고속도로 타면은 340km 정도 되잖아요. 그럼 변위는 뭐냐? 변위는 위치 변화량, 이렇게 그냥 위치 변화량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위치 변화량이 뭐냐고 물어보면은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이제 서울과 부산이라는 이 장소가 두 개가 있잖아요. 이게 출발 지점이고 도착 지점이라고 했을 때 처음이랑 끝에 직선 거리를 그냥 변위라고 그냥 직관적으로 이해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거 두 개의 이동거리와 변위의 정확한 차이가 뭐냐? 이동거리를 선생님들이 보통 스칼라 값이라고 많이 하고, 그 변위를 벡터 값이라고 합니다. 근데 벡터랑 스칼라 이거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스칼라와 벡터의 가장 큰 차이는 방향성이에요. 벡터는 방향을 가지고 있어요. 방향과 크기. 방향과 크기를 두 개 다 기술하는 물리량이고, 스칼라는 크기만 기술하는 물리량입니다. 네, 이게 두 개의 차이예요. 그러면은 이 변위는 방향까지 고려하잖아요. 이동거리는 방향을 고려하지 않고, 그럼 이 차이가 속력과 속도에 어떤 다른 점을 갖다 주는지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먼저 속력을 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저희 보면은 저희 초등학교 다닐 때 보면은 이런 거 한번 본 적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초등학교 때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문제 풀었던 기억이 있으실 텐데, 이거랑 거의 똑같은데 이제 이거를 좀 더 전문적으로 정의가 어떻게 되고 그 정의에서 식이 어떻게 파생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단위 시간 동안 이동거리인데, 단위 시간, 그러니까 그냥 1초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거든요. 근데 저희 보통 계산할 때 그 분모가 1이면 좋잖아요. 그래서 단위 시간 동안 이동거리인데 그냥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이제 뭐 서울에서 부산에 가는 티코랑 티코가 하나가 있고 T라는 차량이 하나가 있고 A라는 차량이 하나가 있어요. 근데 T는 3시간이 걸렸고 A는 1시간밖에 안 걸렸다고 해요. 중요한 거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고속도로가 뭐 하나니까 이동거리는 똑같을 거 아니에요. 이동거리는 똑같은데 걸린 시간이 다르면은 어떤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1시간밖에 안 걸린 A 차량이 더 빠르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냥 이렇게 말로만 표현하면은 기술하는데 다른 사람이 알아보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이걸 좀 공식화를 하면은 어떤 시간 변화량 동안 이제 델타 S, 이게 S를 이동거리인데 어떤 시간 동안, 어떤 단위 시간 동안 이게 이동거리의 변화를 속력으로 정의를 하는 거예요. 네. 아까 속력을 단위 시간 동안의 이동거리라고 했는데 제 속력 기호를 velocity 해가지고 V를 많이 써요. 그럼 단위 시간이니까, 단위 시간 동안이니까 시간을 분모로 하고 이동거리를 분자로 해서 이런 식으로 속력에 대해서 표현을 합니다. 그럼 속도는 어떻게 표현하나? 속도도 똑같이 단위 시간 동안 변이니까 똑같이 V는 델타 T분의 델타 S. 네. 이런 식으로 단위 시간 동안이니까 또 마찬가지로 시간을 분모에다 집어넣어주고 변위를 이제 위에 분자에 올려주어서 이런 식으로 둘 다 표현을 하는데, 그러면은 한번 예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택시를 타고 간다고 생각하고서는 이 그 속도 변화에 대해서 한번 그래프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제 Y축의 위치, X축의 시간이라고 봤을 때 서울에서 부산으로 가잖아요. 제가 이제 택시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거를 이 위치 시간 그래프라고 하는데 여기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움직였다고 치고 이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은 아까 속도의 정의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속도는 단위 시간당 변이니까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거든요. 델타 t분의 델타 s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위치 시간 그래프를 보면은 지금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위치잖아요. 그러면은 기울기가 뭐겠어요? 기울기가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그 속도란 말이에요. 기울기가 속도인데 이제 기울기가 속도인데 그 기울기가 이제 한 개가 아니에요. 기울기가 여러 개가 될 수 있는데 여기가 서울이고 여기가 부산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쭉 그었을 때 이게 평균 속도의 기울기예요. 이게 평균 속도인데 평균 속도는 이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 시간을 3시간이라고 하고 이제 3시간 동안 여기 위치를 뭐 300km라고 했을 때 그러면은 저희 속도를 구할 수 있잖아요. 시간이랑 위치를 아니까 3시간 동안 300km 뭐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100km per hour로 쓸 수 있겠죠? 약분해서. 근데 이게 1시간 동안 100km를 갔다 낸 거잖아요. 근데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면서 속도가 계속해서 100km로 일정하게 가는 게 아니니까 이거를 이제 평균 속도라고 해요. 평균 속도라고 하고 그러면 한 점에서의 그 순간의 속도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 그래프에서. 그걸 이제 접선의 기울기라고, 이 접선에서의 기울기를 구하면 순간 속도를 알 수 있는데 아직 그 미분을 공부를 안 해가지고 이 접선의 기울기라든지 개념이 좀 약할 수 있는데 일단 지금은 그냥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접선의 기울기가 순간 속도다. 여기까지만 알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